자, 몸을 풀어야 돼요. 우후! 누구를 위해서? 옥미랑도 뛰어나와. 자, 놀 사람 뛰어나와. 나와, 나와. 찌, 내 꽃들개비. 거기나 여기나 똑같아. 뛰어들 나와. 내 고향 따당당. 오라버니들도 좀 뛰어나오고. 저기에 초가. 아이고 이뻐라. 노래는 누가 해야 돼? 여러분이 노래도 하고 신나게. <laughs> 여러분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별가를 불러주는 못 잊을 사람아. 싸싸
이렇게 막 추는 게 좋아? 스텝을 좀 밟는 게 좋아? 아니, 노래교실은 노래 부르러 오는 건데 스텝을 제가 가르쳐드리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 그쵸?
스텝은 못해요.
그래, 스텝은 못해. 정신이 없어. 그런데 오늘은 회원도 많이 안 오시고 했으니까 제가 스텝을 가르쳐드릴까요?
네.
손 요렇게 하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안 되는 사람은 그냥 가만히 왔다 갔다 해. 이러면 운동되지 뭐. 근데 그 운동이 별거 아니에요. 리듬을 타면서 움직이면 되는데 제가 동작을 하면 따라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응. 자기들도 도, 뒤로 돌아야지. 응, 이렇게 뒤로 돌아서 저를 보세요. 자, 자, 어, 자 보세요. 자, 오른발 있죠? 오른발. 오른발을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되시요?
예.
아니, 돌지 마. 되시요? 네. 말을 해봐. 앞으로 뒤로 앞으로. 손은 이렇게 이쁘게, 손은 이쁘게. 시작. 그렇지. 요거만 해도 벌써 이뻐, 이뻐 안 이뻐? 이쁘잖아. 자, 저를 보세요 이제. 자, 갈게요. 자, 손 시작. 앞으로 뒤로 앞으로. 한 번 더 앞으로 뒤로 앞으로. 거기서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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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할 수 있어요?
네.
차차차 해봐. 시작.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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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근데 손은 손은 왜, 왜 이렇게 내려갔어? 운동인데 손을 좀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어, 써, 써.
랄랄랄랄라 시작. 말해봐. 시작. 시작.
그러면 차차차요. 차차차. 자, 해볼게요. 차차차. 뒤돌아요. 뒤돌아. 차차차. 손, 손. 그리고 이 표정이 어떻게 해야 돼? 웃으면서 머리를 어떻게? 오른쪽, 왼쪽, 가운데. 자, 오른쪽, 왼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손 이렇게 하면서. 자, 어떻게 해요? 시작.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되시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근데 관절 아픈 언니들은 힘드니까 그냥 걸어. 어, 아셨죠?
네.
안 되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요. 이 춤이라는 게 스트레스 받아요. 잘못하면 스트레스 받아. 근데 오늘 회원들 많이 안 오시고 날도 추우니까 제가 동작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자, 할 수 있으면 집에서 요거 하시면 돼요. 어떤 노래도 네 박자 맞으니까. 자, 손 이렇게 하고 의사. 옆에 사람 의사. 어, 그래 이뻐, 이뻐. 네. 자, 자 뒤돌고. 자, 처음부터 갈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말 안 해? 말을 해야지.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갑니다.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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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됐어, 안 됐어? 됐죠? 기분 좋아, 안 좋아? 기분 좋지요? 네, 자, 그러면 뒤돌아요. 음. <laughs> 언니는 힘들어. 저희 여러 언니는 이거만 해야 되는데. <laughs> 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무릎하고 아프니까 관절들이 아프셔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아, 요런 게 있구나만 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갑시다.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요 상태에서 힙을 흔들어 힙을 흔들어. 되시요? 힙 흔들 수 있어요? 근데 힙을 흔들 때 오른손을 자기 여기 왼쪽 가슴에다가 딱 대봐. 요렇게. 그렇지. 요렇게 됐어요? 그 상태에서 그냥 힙을 흔드는데, 자, 힙을 흔들어봐. 아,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 이렇게까지 안 흔들어도 돼. 그냥 예쁘게 살랑살랑 흔들면 돼. 자, 손을 이렇게 됐죠? 자, 오른쪽 왼쪽 빠방 부드럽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되시요? 됐죠? 이건 할 수 있죠? 그 상태에서 이제 저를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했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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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그 다음에 따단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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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그지? 찔러 찔렀다 내려오고 찔렀다. 이것도 할 수 있겠죠? 하나하나 했더니 쉬운데 합치면 난리 뒤집어져.
맞아, 연결하려면 머리 머리 아파.
이거 연결하면 머리 뒤집어져. 그 그러니까 우리가 춤이라는 게, 춤이라는 게 이렇게 하나하나 하면 쉬운데 연결해버리고 음악이 나오면 돌아버린다니까. 그래서 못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쉬운 노래에 맞춰서 찔레꽃 아시죠? 자, 여기에 맞춰서 해볼게요. 뒤로 돌아야 되는데, 그쵸? 음. 얼쑤 해 얼쑤 빰빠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밤. 하나 둘 갑시다. 오른쪽 왼쪽 하나 네 번 가요. 차차 차차차차 차차차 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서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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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자, 그 다음에 앞과 뒤, 앞과 뒤, 앞으로 뒤로 앞으로. 그 다음에 어떻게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그 다음에 제자사 짜짜짜짜짜 한 번 더 짜짜짜짜. 그 다음에 찔러 찔러 어, 찔러 어, 찔러 어, 찔러 한 번 더 찔러 어, 찔러 어, 찔러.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동작을 빨리 하면은 굉장히 빨라지는데 제가 여덟 발짝씩 하는 거니까 느리게 하는 거니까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지요? 그러니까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실어머니도 나와. 나와 나와.
<laughs> 좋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자, 갑시다.
실어머니 나와.
자, 처음부터 갈게요. 제가 뒤돌아서 할게요. 앞으로 해야 되나?
뒤로 해.
뒤로 해야지.
뒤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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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맞아 맞아. 갑니다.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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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가. 차 차 차 차 거기서 차 차 차 차 차 차 한 번 더. 차 차 차 차. 그 다음에 찔러 에 찔러 어 찔러 어 갑시다. 해 오른발 차차 해 빠바밤 빠바 차차차. 한 번 더 해. 자, 그 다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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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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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그치? 찌르고. 박수! 들어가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지 말고. 왜 이렇게 바빠? 노래교실을 즐기자고 오는 건데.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 잘 못하겠어요? 잘 안 돼요? 어, 괜찮아? 괜찮아? 그럼 이제 좀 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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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서서, 이리로 쭉 서서. 자, 이제 정면으로 서로 보고서 한번 해볼게요. 쉬운 노래에 맞춰서 하니까 좋지요? 자, 가요. 지금 노래 부를 정신 하나도 없지? 제 박수! 오늘은 동작 하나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갑시다. 찔레꽃 들깨비 차차차 한쪽 나라내고 한 번 더 빠바바바바 제자리에서 언덕 위에 한 번 더 찔러 그리 복고춤이야. 갑니다. 자, 앞으로 뒤로. 자, 차차차. 여기서 제자리. 아싸, 찔러 찔러. 나를 불러주. 가봅시다. 차차차차차차. 자, 차차차 차차차 한 바퀴 돌아. 차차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돌아, 돌아. 이렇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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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차차차. 여러분들 제자리. 차차차 차차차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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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 차차 차차 차차. 여러분도 차차 차차. 이것도 운동이에요. 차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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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오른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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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자리. 찔러. 갑시다. 자, 자, 자. 제자리에서 찍어. 수고했어요. <laughs> 땡 보내줬어. 재밌지요? 그러니까 노래교실에 회원이 많으면 많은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아, 너무 이뻐요.
이뻐요? 힘들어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십오 년을 해서 그런가 봐요. 이 흐름을 눈이 오면 노-, 노래를 어떻게 해야 되고 회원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서 즐겁게.